구독과
좋아요는?
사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. 자, 건강한 심장을 더욱 건강하게, 바로 심장에 피해야 될 음식, 굳이 먹지 않아도 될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대한심장학회 최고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교수님.
안녕하십니까.
아, 이번에는 또 여러분 티비에서 많이 보셨던 여성분이 오셨네요. 자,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수원대학교 식품영양학과 교수 임경숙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순환기내과의 나진오입니다.
자, 그렇다면 이번에는 심장에 또 안 좋은 음식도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. 심장에 나쁜 음식 세 가지입니다. 자, 이번에 임경숙 교수님께서 한번 뜯어봐 주시겠어요?
그럴까요?
네.
왜 나쁜 거 덜
<laughs> 아, 트랜스
아, 얘 진짜 나쁘네요.
아, 예, 예.
지방.
아, 얘 진짜 나쁘네요.
예, 이거 뭐, 네, 이거 뭐 워낙에 뭐 기름 중에서는 피해야 될 <laughs> 기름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, 사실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음식 어떤 것이 있습니까?
네, 제가 실은 먹는 걸 가리지 않는데 얘는 가리고 싶어요.
네.
<laughs> 이 트랜스 지방은 뭐냐면요, 마가린이나 쇼트닝 이런 거는 그 천연 기름이 아니라 가공한 기름이거든요.
네네. 음.
가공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지방입니다. 천연 지방에는 천연 기름에는 없어요.
음.
뭐, 어, 콩기름, 옥수수 기름 이런 데는 트랜스 지방이 없거든요.
네네.
이 트랜스 지방의 특징은 뭐냐면 모양은 불포화 지방인데 포화 지방처럼,
음.
음,
그런데 또 포화지방도 아니니까 이런 데 몸에 들어 세포막에 들어가잖아요. 들어가긴 하는데 나오질 못해요.
아이고, 아이고.
분해되질 못하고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뭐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높이고요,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낮추고요, 또 혈관벽을 조금 약간 산화시키기도 하고요.
네네. 음.
그러면서 우리가 꺼려하는 심장병, 뇌졸중 뿐만 아니라 암도
네네. 아이고. 아,
음,
유발하고 치매도
세상에.
음,
유발하고 또 이런 데 가면 비만도 유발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나쁜 질환을 유발하기 때문에 가급적 얘는 피하는 게, 절대로 먹지 않는 게 좋은데요.
아. 네네. 네네. 어디 많습니까?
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음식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.
다 들어있어요.
<laughs> 빵이나 케이크,
<laughs> 아우, 이런.
아, 예.
과자, 그리고 이렇게 무슨 왜 소스 있잖아요.
어떡해.
우리가 이렇게 뭐 해먹는 거, 또 튀김 이런 데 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네.
어, 가공식품에는 이 트랜스 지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반드시 표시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.
아, 그랬나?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빵이나 이런 걸 사실 때는 거기에 이렇게 식품 표시를 보시면은 트랜스 지방 제로 이렇게 돼 있는 걸 선택하시면은 걱정할 필요 없으시고요.
아, 그래서, 예. 아. 꼭?
제가 과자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 과자에도 그런 게 나와 있나요?
네네.
뒤에 트랜스 지방이 얼마 들어있다고?
아, 그럼요.
아,
예, 오늘부터 이제 그 꼭 보십시오.
과자에 트랜스 지방이 없는 과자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자, 트랜스 지방이 꼭 피해야 될 우리 음식의 첫 번째군요. 자, 두 번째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주시죠. 아, 이게 술안주인데.
아, 어떡해.
<laughs> 자, 소시지, 스팸, 가공육이군요.
<laughs> 예.
이게 아, 이렇게 안 좋습니까? 이게 가공육이요? 네네.
맞습니다. 근데 옛날부터 이런 소시지, 스팸 이런 거에는 그 안 좋은 고기를 가지고 만든다 그러잖아요. 근데 특히나 이런 안 좋은 고기라고 하면 아, 근데 아까 우리가 말씀, 말씀드렸던 그 기름기,
네.
그렇죠.
기름기가 굉장히 많은 게, 예, 엄청
기름기가 사십 퍼센트가 넘는 것만.
아, 그래요?
맛있잖아요. 또 그런 게 들어있으면.
왜냐면은 이 하고
예,
그렇구나.
나서
네,
네네.
남은 찌꺼기 갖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방 함량이 높을 수밖에
예, 맞아요. 예. 그
어, 진짜요?
없죠.
기름기를 이렇게 버무려서 거기다 또 소금을 넣는다는 얘기죠. 그래서 결국에는 혈압도 올리고 혈관도 나쁘게 하는 그런 좋지 않은 음식이 되겠습니다.
네네네.
네, 이 소시지나 스팸 같은 이런 가공육이라고 하잖아요. 가공육의 경우에는 지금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포화지방도 많고 나트륨도 많고 이런 것도 문제지만요. 저는 이 식품 첨가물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에는 이렇게 붉고쪽쪽 핑크색으로 예쁘게 나게 하는 발색제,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발색제가 들어가는데요.
음. 아, 진짜요?
이 아질산 나트륨은 유명한 그 발암물질이잖아요.
어. 아, 유명하죠. 뭐 발암물질이잖아요.
예, 그뿐만 아니라 산화방지제, 안정제, 또 향미 증진제, 산미료, 이름은 다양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첨가물이 들어가요.
네네. 음.
이런 첨가물들의 경우에는 결국은 뭐 우리가 뭐 사막에 가거나 먹을 식량이 하나도 없는 막 깊은 산속에 들어갈 땐 이런 거 들고 가야 되겠죠.
음. 음. 음.
상하지 않도록 해야 되니까.
네네.
근데 지금 집에 냉장고 다 있지 않습니까?
음. 네네네.
굳이 이렇게 몇 달 동안 상하지 않는 걸 들고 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아. 네네.
왜냐하면 이런 첨가물들이 결국은 암 발생도 높이고요. 또 혈당도 높이고 또 혈관벽을 막 갉아가지고 혈관벽을 손상시켜요.
자,
결국은 심장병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.
또 세 번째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장을 더 아프게 하는 음식 세 번째입니다. 와,
음,
오,
이거, 이거
음,
예.
헷갈립니다. 되게 진짜 헷갈리는 건데요.
네.
아, 예,
콩류와
콩류, 녹색
예, 예.
녹색 채소.
채소, 청국장, 양배추, 치즈.
예.
야, 이거,
다 좋아하는 거
예,
이거 몸에 좋은 거
아닙니까?
예.
아닙니까?
예.
진짜 몸에 좋은 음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내가 잘못 생각한 겁니까?
여기서 이제 나쁜 거는 특수한 환자분들에게 얘기입니다. 모든 일반적인, 예,
어, 정말 교수님 말씀 지금 잘 들어야 돼요. 예.
네네네.
일반적인 얘기가 아니라 굉장히 특수한 한, 심장병 환자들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고, 특수한 환자인데 어떤 환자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 항응고제 있죠.
어, 네네. 네네. 네네.
와파린이라든가 쿠마딘이라고 불리는 그 항응고제를
그렇죠.
아,
드시는 환자분에게만 해당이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. 다른 분들은 해당이 안 되는 얘기고요.
네네.
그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런 기계 판막 같은 거를 가지고 있으면 안에서 혈전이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우리가 와파린이나 쿠마딘 같은 항응고제를 먹게 되는데 그 항응고제의 역할이 비타민 K를 억제하는 겁니다.
아.
비타민 K를 억제함으로써 항응고 효과를 일으키는 건데 방금 이 말씀드린 이런 콩이나 녹색 채소, 치즈 뭐 이런 것들은 비타민 K가 많아요.
네네. 아, 네네.
그러니까 그런 환자, 와파린을 드시고 있는 환자분들이 갑자기 이런 음식을 아 몸에 좋대더라 하고 갑자기 많이 섭취하게 되면 와파린의 효과가 뚝 떨어지겠죠.
네. 네네. 아, 네.
뚝 떨어지면서 몸에서 혈전 같은 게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.
네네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의해라 라는 것이 되겠고요.
아. 아, 깜짝이야. 제, 제 얘기인 줄 알았네.
네, 네. 드시지 말란 얘기가 아니고 나쁜 음식이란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. 이거는 그런 환자분들에게 있어서만 해당이 되는 얘기니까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
네네.
늘 드시던 정도는 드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그거에 맞춰서 병원에서 그 약, 약의 용량을 맞춰서 드리기 때문에 늘 먹는 정도는 드셔도 되는데 어디서 아 이런 게 좋대더라 라는 얘기를 듣고 갑자기 이런 걸 많이 드시게 되는 것이 그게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아. 음. 갑자기 많이. 네.
네, 그래서 제가 조금 이제 교수님 말씀에 덧붙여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.
네.
심장병을 예방하고자 하는 건강하신 분들 당연히 드셔야 됩니다.
음.
뭐 콩도 드시고요.
음.
청국장 너무 좋죠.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, 심장에 질환이 있어서 항응고제를 드시는 그 환자분의 경우에는 얘네들을 어쩌다 밥에 콩 하나 이는 거 그걸 피하라는 게 아니에요.
네네.
녹즙같이 이렇게 농축된 거, 또 청국장 같은 거 몸에 좋다고 아침마다 드시는 분, 이런 거를 그만하는 거예요.
음.
어쩌다 드시는 거는 괜찮으시고요. 또 중요한 거는 약제에 따라 다르니까 꼭, 어, 그, 어, 병원에 가시면은 나, 내가 이런 이런 건 먹어도 되겠습니까?
네. 음.
하고, 어, 주치의 선생님하고 꼭 상의를 하시면 주치의 선생님께서 아, 이 약제는 이러니까 드시지 마세요. 아니면 요 정도는 드셔도 됩니다 하고 말씀해 주실 거니까요.
네네.
꼭 심장병 때문에 뭔가 약을 드시는 분들은 요거는 상의하시고 드시라 그겁니다.
맞습니다.
이 심장병이 없으신 분, 예방하실 분들은 이거 열심히 드셔야 돼요.
네.
네.
뭐 주치의가 주치의 선생님 바쁘시면 임상 영양사의 꼭 상담도 하는
네.
네네.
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나 교수님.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이 뭐 크릴 오일 몸에 좋더라, 뭐 노니 이런 거 몸에 좋더라, 이 심장병 좋다 해가지고 많이 먹지 않습니까?
예. 예. 네. 네.
이거.
네. 저는 이제 일반 사람들이, 건강한 사람들이 그런 걸 먹는 거는 크게 문제는 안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런 특수한 병, 특히나 이제 부정맥 같은 게 있는 분들은, 특히나 간이 나쁘거나 부정맥 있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그런 식품이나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건강식품을 잘못 드시거나 아니면 그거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거든요.
네. 아, 그렇군요.
예, 그걸 항상 뭐 물 마실 때는 무조건 그런 걸 먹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도 그런 걸 잘못 드시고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네.
많지는 않습니다. 많지는 않습니다. 있, 있기 때문에 그걸 굳이 사서 드실 필요는 없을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.
아, 그냥 선물로 받으면 그냥 먹는 건 한 방법.
선물로 받은 거, 예.
그렇죠. 그, 그, 그 다 드실 때까지만 드시고 내 돈 내고는 안 사 먹는다. 그렇게 하시면은.
맞습니다.
<laughs> 자, 이상으로요.
네.
심장에 피해야 될 나쁜 음식 세 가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. 자, 심장에 좋은 음식도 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는 또 피해야 될 음식도 분명히 또 있었다는 사실을 또 알게 됐습니다.
그렇죠. 네.
자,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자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